스물일곱 살쯤에 전철역에서 정신병자 만났던 얘기 한번 해볼게요. 제가 회사 갔다가 퇴근하고 저녁 한 일곱 시쯤에 금호역에서 퇴근을 하고 있었어요. 그 카드를 찍고 나와서 일 번 출구 방향으로 걸어가고 있었는데 거기는 계단이 없고 그냥 걸어 나오면 밖이 바로 나와요. 그래서 걷고 있었는데 옆에서, 옆에 사람이 한 이만큼 온 느낌이 드는 거예요. 아마 뭐 시야에 이게 약간 보였을 수도 있겠죠? 이쪽으로 이렇게 뭔가 온 게 시야에 약간 보였을 거예요. 그래서 보여서 옆을 이렇게 봤어요. 옆을 보니까 어떤 아저씨가 이렇게 가까이 와서 저를 보는 거예요. 저를 어떻게 보냐면 저를 이렇게 보는 거예요. 안경을 썼는데 저를 이렇게 계속 보는 거예요. 사람이 보통 눈이 마주치면 눈을, 시선을 돌리잖아요. 모르는 사람이랑 눈이 마주치면 시선을 돌리잖아요. 그 사람이랑 눈이 마주쳤는데 그 사람을 계속 보고 있지 않잖아요. 그 사람이 저를 먼저 보고 있을 때 제가 그 사람을 봤고, 그러면은 계속 보고 있던 게 미안해서 다른 데 보잖아요. 근데 저를 계속 보는 거예요. 저를 계속 봐서, 근데 그 표정이, 그 표정이 되게 섬뜩했어요. 표정이 엄청 섬뜩했어요. 저를 이렇게 계속 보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이상했어요. 너무 이상했는데, 그리고 사람이, 거기 사람이 별로 없었거든요. 퇴근할 때? 거기 길이 넓어서 사람이 막 명동처럼 옆에 다닥다닥 붙어야 되는 그렇게 사람이 많지가 않아요. 그 지하철역 그 전철 안에서 막 콩나물 시루처럼 따닥따닥 붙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아니에요. 차, 사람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보통 아무리 가까워도 일 점 오 미터나 이 미터 간격으로 다 서로 떨어져서 다니지 일 미터 안으로 들어오진 않거든요. 근데 그 사람이 한 이만큼 있었으니까, 음, 아무튼 여기 있었어. 여기 있었으니까 한 육십 센티미터 정도 옆에 있는 거예요. 근데 저는 혼자 있었고 다른 사람이 내 길거리에서 육십 센티미터 옆으로 올 일이 없잖아요. 그, 그리고 일단 그 쳐다보는 눈빛이랑 표정이 사실은 거의 살기가 느껴졌어요. 그래서 이제 거기서 저희 집에 걸어가려면 육 분 이상 걸려요. 제 느린 걸음으로는 거의 한 팔 분 정도 걸리는데 거기가 되게 처음에는 되게 시장통이에요. 금남시장 시장통인데 사람도 많고 옆에 차도 막 다니고 일단 걸어갔어요. 근데 걸어갔는데 이렇게 걸어가는데 <laughs> 이렇게 이렇게 봤거든요. 옆을 옆을 이렇게 이렇게 봤는데 따라오는 거예요. 계속 너 아주 가까이 바짝 정말 일 미터 간격으로 정말 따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걸어가다가 한, 한 삼십 미터 걸어갔어요. 삼십 미터 걸어가다가 보통 원래는 골목으로 이제 들어가거든요. 집이 골목 안에 있어요. 그래서 보통은 골목 안으로 거기쯤에서 들어가는데 어, 도저히 골목으로 들어갔다가는 오늘 제삿날이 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거기 집까지 가기 전에 한 삼십 미터 걸어가서 전철역에서 나와서 거기 김가네라고 분식집이 있었어요. 그래서 일단 거기로 들어갔어요. 거의 손 뻗으면은 닿을 것 같았어요, 제가. 그래서 도저히 골목으로는 갈 수 없으니까 김가네로 들어갔어요. 그래서 들어가서 앉았어요. 등지고 앉아서. 근데 그때 스물일곱 살 때 제가 좀 예뻤거든요. 아무튼 등지고 앉아서 뒤를 봤어요. 뒤에가 전면 창문으로, 전면 유리로 돼 있으니까 뒤를 이렇게 봤어요. 거기 서서 저를 보고 있는 거예요. 들어오지도 않고 거기 서서 저를 계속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집에 갈 수가 없는 거예요. 골목으로 가야 되는데. 그래서 집에 못 가서 어떻게 했냐면 엄마한테 전화했어요. 엄마한테 전화해서 지금 누가 이, 이상한 사람이 따라와서 집에 갈 수가 없다 전화하고 엄마한테 전화했더니, 근데 그때 아버지가 그 근처에 안 계셨거든요. 지방에 계셨어요. 그래서 아버지는 어차피 못 와. 근데 그때 제 동생이 군대 가 있었나 봐요. 왜 동생한테 연락할 생각을 못했지? 아니면은 동생한테 연락했는데 뭐 동생이 뭐 못 온다고 했거나, 음, 그래서 아무튼 남동생이 있거든요. 근데 남동생이 동생이 못 오고, 그래서 엄마가 그 금호동에 제 이모랑 이모부가 살아서 엄마가 이모한테 연락해서 이모가 이모부한테 연락해서 이모부랑 이모가 김가네로 왔어요. 그리고 엄마도 왔어요. 엄마도 오고. 근데 밖에서 계속 서서 보는 거예요. 그 사람이 안 가고 벌써 한 이십 분은 더 됐는데도 거기 계속 서서 저를 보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표정이 진짜 무서워요. 진짜 섬뜩해.
그래서 거기서 제가 도저히 아 근데 이제 이모부가 와서 야 가자, 뭐 어떤 새끼야 막 그러면서 막 나가보, 나가서 자기가 보겠다고 그러는데 제가 진짜 너무 무서워가지고 죽을 것 같이 무서워서 아니라고 그냥 놔두라고 미친 것 같다고. 네, 저는 그때 정신분열증 환자, 조현병 환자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정신이 돌았다고 생각이 들어서 이모부가 성질이 되게 포악하거든요. 그래서 하지 말라고, 이모부가 되게 괴팍해요. 그래서 하지 말라고. 그때 저 진짜 너무 무서워서 집 근처니까 나중에 또 만날 것 같고 왠지 동네니까 그래서 이모부한테 그냥 놔두라고 하고서 우리는 지금 못 간다. 제가 지금 집에 못 간다. 그러니까 음식을 시키자. 그래서 김밥을 시켰어요. 김밥을 시켜서 이렇게 뭐 한 개, 두 개 뭐 이렇게 가족들이 먹고 있었는데 다시 보니까 없어. 갔어. 가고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제 괜찮다. 이제 집에 가자. 그러면서 우리가 다 같이 나왔거든요. 그 김가네에서 딱 그 문을 열고 딱 나와서 집 쪽으로 가려고 길로 가려고 몸을 딱 우회전해서 가려고 하는데 그 김가네가 일 층에 있고 옆에는 오른쪽 옆에는 계단이 있어서 이 층으로 올라가거나 아니면 지하 노래방 쪽으로 갈 수 있는 계단이 있는 곳이 있는데 제가 딱 우회전해서 집에 가려고 우회전을 딱 했더니 거기 계단 안에 그 남자가 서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모부가 있으니까 혼자는 아니니까 그래서 이모부가 저를 집에 데려다 줬어요. 저랑 우리 엄마를 집에 데려다 줬어요. 다행히 그 이후로 그 이후로는 한동안 정말 며칠은 거기를 금호역에서 나올 때 계속 봤어요. 누가 있나 없나, 그, 사, 그 사람 있나 없나, 아니면 다른 정신병자 있나 없나 이렇게 보면서 다녔어요. 한, 한 몇 주는 그랬던 것 같아. 한 삼 주 정도는. 근데 그 이후로 한 번도 그 사람을 만난 적은 없어. 다행히. 어, 사고 칠 것 같아. 나 아니어도 뭔가 범죄를 저지를 것 같아.